일 인 미디어. 여기 교수님이 날로 먹는 거 아니냐고 했는데 저희 지금 카메라도 들고 있고 충분히 힘듭니다.
추워요.
날먹 아닙니다. 지금 이제 여기 한강을 왔어요. 이제 다리를 건너서 반대편 한강공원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출발! 아니,
오케이, 가자!
로케 보러 온 거야? 셀카 찍으러 온 거야?
로케 보러.
나도 찍어줘.
지금 한강 로케 보고 이제 저희 다 같이 밥 먹으러 갑니다. 진짜 내가 우리 학교 친구들하고 이렇게 서울을 오게 될 줄은 몰랐어.
뭔가?
찍어도 어디 세종에서 찍을 줄 알았지 이렇게 서울에서 찍을 줄 몰랐어. 지금 이제 저녁 열 시에 장비 렌탈이 잡혀 있어서 윤석이 차 타고 지금 장비 렌탈하러 가는 길입니다. 잉? <laughs> 지금 다시 어 똑같은 구도인데 어 렌탈샵 가서 찍는 걸 생각을 못했어. <laughs>
바보.
지금 그래서 렌탈 끝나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지금 이제 집 가서 렌탈 장비 다 풀어가지고 그때 이제 네, 바이. 지금 저희 이렇게 비엠피씨씨 식스 케이 지금 빼서 설치를 이렇게 했고요. 여기 보면 십칠 인치 모니터 하고 저희 이거는 어퓨처. 좀 많이 욕심을 부린 것 같긴 한데 재밌어요. 재밌죠?
네. 네.
<laughs>
근데 우선 포커스.
어차피, 어차피 제가 돈 많이 쓰니까 많이 만져보세요.
멋있어요.
지금 이제 장비를 다 정리했고요. 내일이 조금 걱정이 됩니다. <laughs> 다들 이러면서 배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면서 다 해보고 배워야죠.
전 이게 좋아요.
진우도 한번 만져보고. 내일은 이, 이 정도 지금 몇 명이지? 우리 여덟 명? 일곱 명. 일곱 명에서 딱 두 배 정도 와요. 도와주는 인원하고 배우까지 해서 딱 두 배 정도 와서 지금 여기서 이제 내일 통솔을 제대로 할 수 있을지가 문제일 것 같습니다.
와.
우리 전체가 우리가 잘해줘야 돼. 우리가 잘해줘야 이제 내일도 순탄하게 갈 수 있다는 거. 오케이, 오늘은 이만 잘까요? 바이! 자, 저희 지금 이제 인원이 넷으로 줄었습니다. 나머지는 다 자러 갔고요.
네.
지금 저희는 잠이 안 와서 로케이션을 한 번 더 싹 돌아보는 중입니다. 이쪽이 이제 저희 첫 로케가 될 건데 동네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렌즈로 잘 찍으면은 잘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 이쪽은 이제 주인공이 도망가는 길이 이쪽이 될 거냐 아니면 이쪽이 될 거냐인데 뭐 동네가 이렇게 생겼고요. <laughs> 저희 지금은 오디오 장비 렌탈하러 렌탈샵을 또다시 가는 중입니다. 어제는 밤이었는데 오늘은 낮이에요.
예.
바이.
앞머리 존나 네요.
지현아, 너 숨었어. <laughs> 지금 저희 동네 친구가 도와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있잖아.
아무튼 그랬고요. 지금 다시 렌탈샵으로 동혁이 형하고 지현이 데리러 갑니다. 차가 싹 막힙니다. 우리가 서울을 너무 얕, 얕잡아 봤다. 맞습니다. <laughs> 이거는 전혀 예상이 없었던 건데 모르겠다.
결제를 해라지.
이거 써야 돼. 일에 일에 일. 남는 사람 누구야? 너지.
네.
너는 스크립트 적는 거 도와주자.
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시 빼주세요. 네, 좋아요.
어.
다시 아웃 하시고 그냥 카메라 올리지 말고.
오.
지금 촬영 보조로서 포커스를 담당하고 있는 우리 지현씨, 그리고 연아씨 한마디 해주세요. 이거 보고.
어, 근데 화이팅.
렌즈 바꾸자.
네.
여기요.
렌즈 렌즈.
화이팅!
뭐 하시는 중인가요?
아, 이거 찍지 마세요.
어, 왜요?
잠깐만, 이거 플레이트 호환 되는데? 똑같은 건데?
개꿀딱 씨.
오씨, 괜찮아.
좋아.
안 되고 있어도 돼. 야, 씨, 한 손으로 넣으니까 이러지. 꽉 잡아. 안 흔들리게. 은서가 힘들지. 지금 촬영이 예정보다 되게 늦었어요. 지금 씨, <laughs> 일씬 다, 찍- 다 찍지도 못했는데 지금 해가 졌어.
좆됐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저희 한 열두 시간 뒤에 이거 다시 찍어서 분위기 얼마나 달라졌나 그것도 보고 싶다.
다들 쳐다가지고.
<laughs> 그니까
뭐 그냥
다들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카메라 롤 돌렸는데.
지금 대충 이러고 있습니다.
뭐?
맛있어?
어.
일 인, 일 인 미디어. 진짜 촬영 한 번에 두 개 하는. 안녕하세요. <laughs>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요번 스무 살.
근데 맛있어 보인다.
이거 먹어.
맛있겠다, 이명현아.
어.
<laughs> 한번 해봐.
몰라.
넌 너가 너가 수빈이랑 이제 수다를 떨다가 이제 막 그거 하는 거야. 야, 씨발 오늘 그 아 그 담탱이 개새끼가 이러면서 아 씨발 막 아 나 진짜 존나 팰 뻔했다니까. 아 이러고 있는데 여기서 찰칵 소리가 들려. 그런 느낌?
음.
Like 무서운 형님들.
야, 일로 와봐. 고등학교 했던 것처럼 하면 되지 않아?
왜 그래 씨발 우리야 평소 하던 대로 하면 되잖아.
아, 했던 것처럼. 하던 대로?
어.
아, 나 그렇게 안 살았어. 모범생이어가지고.
에이.
모범생은 아니었지. 솔직히 너 공부 하나도 안 했잖아.
아, 공부 안 하는 모범생.
공부 안 하는 모범생이 모범생임?
스무 살 때 했다.
힘듭니다. Very very hard.
그냥 둘, 그냥 둘 다 힘들어요.
그거 카메라 전원 끄고 에스에스디만 빼가지고 동혁이 형 넘겨줘.
응.
너도 우리랑 같이 나갈래?
아니.
나 이제 힘든가 보다. 어제는 막 따라 나온다 그러더니.
그니까.
맞아, 어제는 존나 신나가지고.
<laughs> 어제는 아 안 와도 된다니까 하는데 에이 너네가 가는데 어떻게 안 가? 이지랄하더니 이제는 안 가? <laughs> 지금 여기 어, 차 촬영을 했는데 너무 delay가 많이 돼서 로케이션을 다시 카메라 들고 보러 나왔거든요. 여기서 멈춰서 찰칵찰칵. 그러면 너네가 해봐. 연기해봐 대충.
뭐야? 뭐야?
일로 와봐.
어, 좋아. 그렇게 하면 돼.
우리 이렇게 새끼 대사 다 쳐버리는데? 끼어들 틈이 없는데?
아야, 너도 너도 그냥 대사 막 안 섞이게만 쳐주면 돼.
너무 빨라서 틈이 없어.
아, 로케이션 너무 좋습니다. 로케이션이 너무 이뻐요. 우리야, 너 뛰어가봐. 그 따라서.
건물 쪽으로 붙어야
거의 달인데 달?
오늘은 운, 운전 추가 촬영. 표정이 마음에 안 드네요. 네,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아, 날씨 존나 좋다. 기분 좋다. 오늘 비 안 온다. <laughs> 상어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지금 촬영 준비하고 있고요. 저기 조명 하나,
근데 이거 오디오 어떻게 잡게 문제야?
여기 하나.
문제야?
예?
오디오 이거 차 괜찮냐?
아, 뭐 어쩔 수 없죠. 차가 다니는데 저희가 막을 수도 없는 거고.
도로 통제할게요.
야, 예건아, 도로 통제 좀 해봐.
네.
오디오 차 소리 들어가겠다.
그 저한테 그 빨간색 봉이랑 콤보 스탠드 여섯 개만 주세요.
어, 서현이 차에 있어. 너가 알아서 빌려와. 어찌됐든 감사합니다. 아, 원래 조명이랑 카메라랑 오디오랑 나, 내가 다 신경 썼었는데, 아니지, 오디오 빼고 내가 다, 내가 다 신경 썼었는데 지금 그래도 조명이라도 열심히 쳐주셔가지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존나 날로 먹네요. 이거 살려주세요. 허운재 개날먹, 허운재 개날먹. 존나 날로 쳐먹죠.
에이 에이.
날로 쳐먹죠.
어떻게 막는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띠.
뭐가 어찌됐든
우리 프로, 우리 프로미 찍어줘요.
너무 감사하고요.
추워요.
<laughs>
소감 한마디. 추웠어요.
소감 한마디.
추, 춥고 배고파고 좋았어요.
배고팠어요?
감자튀김 많이 먹었어.
어쨌든 다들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일 인 미디어 개 날로 쳐먹죠.
한강에 고라니 있다고. 날로 처먹는 하운재.